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황진범입니다. 자, 이번 세무회계 파트입니다. 41번부터 80번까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세무회계 파트는 특히 법인세 파트를 많이 힘들어하지만 법인세 파트는 진짜 여러 번 공부도 하고 그렇게 해서 보셔야지만 법인세를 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대체로 법인세에서 많이 떨어집니다. 소득세는 그나마 할 줄 아는데 법인세에서 많이 힘들어 하세요. 그래서 법인세를 완벽하게 하기 위해서는 반복 수강과 반복적인 공부가 필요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법인세를 어려워해서 많이들 포기를 하는 게 또 하나의 결정적 요인이 돼요. 그 다음에 세무회계에서 점수가 안 나오는 게 또 법인세 쪽에서 점수가 안 나와요. 그렇기 때문에 법인세를 절대 포기하지 않고 좀 한 번 들으면 많이 어렵거든요. 그래서 그거를 이제 계속 몇 번 반복씩을 들어가며 이제 여러분들께서 복습을 확실히 한다면은 어느 정도 눈에 보일 거라 생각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자, 여러분들 41번부터 50번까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회계관리 1급 문제 41번입니다. 다음 중 조세를 실제로 부담하는 자와 납부하는 자가 동일하지 아니한 조세는 어떤 것인가? 입니다. 실제로 부담하는 자, 담세자를 뜻하죠. 납부하는 자는 납세 의무자가 돼요. 일치하는 게 있고 일치 안 하는 게 있습니다. 그래서 일치하지 않는 거 어떤 거예요? 그렇죠. 부가가치세, 개별소비세. 요 두 가지가 가장 대표적인 예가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에 해당하지 아니한 조세는 어떤 거예요? 그렇죠. 정답은 4번 개별소비세를 얘기를 하는 부분입니다. 그래서 법인세, 소득세, 상속세는요, 세금을 부담하는 담세자와 세금을 납부하는 납세 의무자가 일치합니다. 그래서 이거는 이제 직접세라고 부르죠. 그래서 인세라고 부르고, 아까 얘기했던 일치하지 않는 이 부분에 대해서는 간접세, 즉 물세가 해당이 됩니다. 물건에 대한 세금입니다. 그래서 정답은 4번이 되는 겁니다. 자, 회계관리 1급 문제 42번입니다. 다음 중 국세 부과원칙에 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입니다. 국세 부과의 원칙입니다. 자, 1번. 정부가 납세자의 국세를 감면한 경우 감면받은 이후 그 납세자가 해당 세법을 규정에 따르지 아니한 경우 감면을 취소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거는 이제 감면받은 이후죠. 납세자가 이제 해당 세법을 이제 규정을 따르지 않는다. 그러니까 조특례를 뜻해요.
조특례는 제가 이제 모의고사 때도 계속 몇 번 얘기했지만 달콤한 사탕입니다. 말 그대로. 그러니까 세무서에서 이렇게 주는 거예요. 세무서에서는 이렇게 이제 달콤한 이렇게 사탕을 딱 주면서 이거 맛있겠지? 이거를 혜택 받으려면은 조건 있는데 이거 혜택 받으려면 신청하세요 라는 의미가 돼요. 그러면은 이제 납세 의무자가 좀 절세를 하기 위해서 이제 신청을 해요. 물론 이제 계산하고 신청한 경우도 있고 계산 안 하고 무턱대고 신청한 경우도 있겠죠. 그래서 신청을 했는데 나중에 사탕 받고 그 다음에 이제 얘기를 하는 거죠. 이거 3에서 5년 유지 못하면은 뱉어야 돼요. 이게 조건 거는 거죠. 그래서 만약에 이거를 따르지 않았다? 그러면 감면된 것까지 전부 다 뱉어내야 됩니다. 그래서 이게 바로 조특례. 그러니까 감면하는 경우에는 감면받은 이후에 이제 세법을 따르지 않은 경우 유지를 못했다라고 했을 때는 다 뱉어야 됩니다. 그래서 취소할 수 있는 건 맞습니다. 조특례를 뜻합니다. 그 다음에 2번 시성실의 원칙은 조세를 납부하는 국민에게 적용되며 조세를 부과, 징수하는 세무공무원에게는 적용되지 않습니다. 말도 안 되는 얘기죠. 시성실의 원칙은 조세를 납부하는 국민에게는 당연히 성실납세할 의무도 있어요. 근데 세무공무원에서도 당연히 성실하게 부과를 해줘야 됩니다. 말도 안 되는 걸로 부과를 시키면 안 된다는 뜻이 돼요. 그렇기 때문에 둘 다 해당이 되는 부분입니다. 그래서 어느 한쪽만 해당되는 부분이 아니고 둘 다 해당이 돼요. 그렇기 때문에 2번에 대한 얘기는 틀렸습니다. 쌍방에 맞춰야 되겠지. 일방통행은 아니다. 이런 의미가 됩니다. 그 다음 3번. 국세는 원칙적으로 법인이 관리하는 장부 내용에 근거하여 객관적으로 부과징수해야 된다. 그렇죠. 이거는 이제 장부 내용에 근거해 근거과세 원칙에 대한 내용이죠. 자, 그 다음에 4번입니다. 국가는 국민에게 세금을 부과징수하는 경우 거래의 형식보다 실질에 따른다. 맞습니다. 형식보다는 그 이제 세금을 부과하는 그 실질에 따라야 돼요. 그러니까 근거가 있는 부분에 징수하고 실질적으로 납부하는 부분이죠. 실질과세 원칙이죠. 그렇기 때문에 맞습니다. 그래서 이에 해당한 정답 몇 번? 2번이 틀렸다 라고 보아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43번부터 대략 한 56, 7번까지 정도 될 겁니다. 법인세에 대한 내용입니다. 자, 회계관리 1급 문제 43번입니다. 다음 중 법인세법에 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입니다. 자, 1번입니다. 비영리 내국법인은 토지 등 양도소득에 대한 법인세 납세 의무를 부담한다. 맞아요? 틀려요? 맞는 얘기죠.
그러니까 청산소득만, 그러니까 영리 내국법인이 이제 해당이 되고요. 그 다음에 토지 등 양도소득은 그러니까 투기 억제를 위해서 하는 취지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제 모든 회사에서 다 해당이 됩니다. 그러니까 영리든 비영리든 다 해당. 국내에 안 따집니다. 자, 그 다음 2번. 영리 외국법인은 청산소득에 대한 납세 의무가 없다. 청산소득은 영리 내국법인만 해당이 돼요. 외국은 왜 해당이 없냐? 외국이 본사다 보니까 외국에서 해산하면은 거기서 청산소득을 하는 거니 국내에서는 관계없다는 의미가 돼요. 그래서 2번은 맞습니다. 그 다음 3번. 비영리 법인인 3일대학교가 등록금을 받아 수익사업이 아닌 본래의 목적 사업에 사용한 경우 법인세 납세 의무를 부담해야 한다. 특히 3번인 경우에는 비영리 법인은 수익사업에만 해당이 돼요. 근데 등록금에 대한 부분에서는 수익사업이 아니에요. 고유사업이죠, 말 그대로. 대학교에서 수입은 뭐예요? 등록금을 받아서 수입해가 그 다음에 예산을 짜서 이제 운영을 한단 말이에요. 그거 외에 다른 수익 있죠. 뭐 예를 들어서 어떤 거냐면은 제 모교인 이제 대구대학교를 얘기를 들어보면은 대구대학교도 지금 신입생 없어서 난립니다. 지금 여기도 지금. 그래서 전철을 뚫어달라 요청을 했는데 요청 안 들어줬죠, 한 번 더. 그래서 대구대학교 얘기를 들어보면은 통폐합도 엄청 많이 됐습니다. 저희 학과 없어졌어요. 저희 학과 경영학과랑 통합돼가지고 저희 학과 이름 자체가 없어졌어요. 그래서 대구대학교가 골프 사업도 있고요. 그 다음에 체육시설 사업이 있어요. 이런 부분은 수익사업을 영위를 하고 있어요. 이거는 법인세가 됩니다. 근데 대구대학교 내에 이제 등록금 있죠. 등록금은 이거는 고유사업이지 이거는 수익사업이 아니에요. 그러면 하나 더 예를 들어서 연세대다 라고 했을 때는 연세대학교에서 뭐가 유명해요? 서장훈이요. 아, 이건 농구죠, 그거는. 연세대학교에서는 우유가 이제 있죠. 연세대 우유. 예전 어릴 때 연세대 우유 많이 먹었었는데, 그래서 연세대 우유가 있죠. 연세대 우유에서는 이것도 수익사업이죠, 말 그대로. 이러한 부분에서는 법인세를 부과하겠다는 뜻이에요. 근데 등록금 받아갖고 그건 아니라는 거예요. 그래서 옳지 않은 거는 3번은 아니다. 이렇게 되는 겁니다. 자, 그 다음 4번입니다.
영리 외국법인은 국내 원천 소득에 대하여 법인세 납세 의무를 진다. 영리 외국법인. 당연하죠. 예, 국내 원천 소득이죠, 당연히. 국외는 아니더라도 영리 외국법인은 국내 소득은 전부 다 법인세 부담 다 해야 됩니다. 우리나라에 와가지고 세금 안 낸다는 거는 그냥 공짜로 그냥 하고 튀겠다는 의미가 되는 거죠. 그래서 국내 소득만은 벌었으니까 내라 라는 의미가 돼요. 4번은 맞습니다. 그래서 이에 틀린 거 몇 번? 3번으로 체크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회계관리 1급 문제 44번입니다. 다음 중 법인 세법상 원칙적인 손익 귀속 시기에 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입니다. 원칙이라고 얘기했어요. 분명히. 특례 적용에 대한 부분은 언급을 하지 않는다라고 보시면 돼요. 그 다음 봅시다. 1번. 단기 용역 손익의 귀속 시기. 작업 진행률에 따른 진행 기준. 단기 용역입니다. 그러니까 원칙입니다. 원칙. 그래서 1번에 대한 얘기가 맞습니다. 그러니까 뭐 인도 기준이라는 거는 이제 이거는 특례 규정이죠. 예, 특례에 대한 얘기는 안 한 거예요. 그 다음 2번. 상품 판매 손익의 귀속 시기. 이거는 인도 기준이죠. 맞죠? 그 다음에 장기 할부 판매 손익의 귀속 시기. 각 부문을 받기로 한대. 뭐 이거는 뭐 부가가치세죠, 사실. 근데 회수도래 기준이라고 있어요. 이건 특례고요. 장부 판매 손익 시급 기준은 인도 기준입니다. 그래서 3번에 대한 얘기는 아니에요. 그 다음 4번. 계약 등에 의해서 임대료 지급일이 정해져 있는 경우 임대손익의 귀속 시기. 그러니까 임대료 지급일이 정해져 있는 부분은 당연히 임대를 받는 시기가 되는 거죠. 그래서 지급 약정일이 되는 거예요. 맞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수입 시기에 옳지 않은 거 몇 번? 3번으로 체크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회계관리 1급 문제 45번입니다. 다음 중 법인세법상 입금 항목에 대해 해당하는 것으로 옳은 것입니다. 자, 입금입니다. 자, 1번입니다. 자산 수중 이익 중 이월 결손금 보전에 충당된 금액입니다. 입금이죠. 이월 결손금 보전 충당되었다. 그럼 이건 입금 불산입이에요. 이월 결손금의 보전에 충당이 안 돼 있으면은 입금 산입이에요. 근데 이월 결손금에 이제 충당해가 했잖아요. 그건 입금 불산입이에요. 그래서 1번은 아닙니다. 2번 보험업 등의 법률에 따르지 않은 유형자산의 평가액. 법률에 따르지도 않아요. 그래서 2번은 아니에요. 그 다음 3번 자기주식 처분으로 인한 자기주식 양도금액. 자기주식은요, 그러니까 유형자산의 처분과 똑같은 취급을 해요.
세법에서요. 그렇기 때문에 3번에 대한 부분은 이건 입금 산입으로 처리하도록 규정되어 있습니다. 신고 조정이죠. 그래서 맞습니다. 법인세 환급액, 이거는 이중과세 방지. 환급은 수익이거든요, 엄연히. 그래서 이거를 또 세금 부과하면은 이중과세가 돼요. 그래서 이중과세 방지에 의해서 이 부분에 대해서는 입금불산입으로 적용합니다. 그래서 4번은 아니에요. 그렇기 때문에 이에 옳은 거 몇 번? 3번으로 체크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회계관리 1급 문제 46번입니다. 다음 자료를 이용하여 법인세법상 손금 불산입액을 계산하면 얼마인가? 입니다. 뭐 한도 초과 같은 거 생각해 주시면 돼요. 어렵진 않아요. 단순해요. 자, 1번 한번 봅시다. 업무용 승용차 관련 비용 7천만 원. 근데 업무에 사용된 금액은 5천만 원이에요. 그러니까 이게 뭐냐면은 가로가 세무 쪽으로 보아주시면 되고 위에가 회계 쪽으로 보아주시면 돼요. 그러면 5천만 원까지는 업무 비용으로 인정을 했는데 실제로 쓴 건 7천만 원인 거예요. 그 나머지 2천만 원 어떻게 돼요? 그렇죠. 손금 불산을 시켜줘야 되겠죠. 이런 상황이 됩니다. 그래서 유보 발생으로 해서 처리를 하면 되겠고요. 그 다음에 니은 임원 상여금 지급액. 근데 정관상 기준액은 4천만 원입니다. 이게 세무 기준입니다. 근데 회계 쪽으로 준 금액 얼마예요? 5천만 원. 그러면 1천만 원만큼 어떻게 돼요? 손금 불산 시켜줘야 되죠. 당연히. 비용 인정 못 받는 거예요. 말 그대로. 그래서 이거는 상여. 그 건물 평가 손실, 시가 하락으로 인한 건물 평가 손실. 평가는 조작 우려가 있기 때문에 그냥 아예 그냥 불산이 시켜버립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거는 이제 손금 불산입. 그러니까 조작하지 말라는 의미로 그냥 불산을 시켜버리는 거고, 이제 세법에서 양보를 해주는 거죠. 말 그대로 양보를 해주는 거고, 폐수 배출 부담금은 당연히 <laughs> 벌과금이에요. 벌과금 성격이다 보니까 손금 불산입이 됩니다. 폐수를 함부로 버리면은 심하면은 징역, 구속까지 나갈 수도 있어요. 조심하셔야 돼요. 그렇기 때문에 손금 불산입 2천만원, 그 다음 승용차 2천만원, 상여금 10만원, 1천만원, 그 다음에 건물 평가 손실 1천만원, 벌과금 3천만원, 합치면 얼마? 7천만원 이렇게 됩니다. 그래서 7천만원에 손금 불산입이 일어나는 거예요.
그래서 이에 대한 정답 몇 번? 4번으로 체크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회계관리 1급 문제 47번입니다. 다음 중 법인세법상 손금 및 손금 불산입 항목에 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입니다. 자, 손금 및 손금 불산입 항목입니다. 자, 1번입니다. 임원이 아닌 종업원에게 지급되는 상여금은 전액 법인의 손금으로 인정한다. 종업원에게 지급하는 거는 전액 손금 인정이 돼요. 한도 없습니다, 이거는. 근데 2번 같은 경우에는 위에 문제 봤듯이 정관에 기재된 한도예요. 한도 내에서는 손금으로 인정을 해줍니다. 그래서 1번은 맞아요. 2번 법인이 국민건강보험법에 따라 이제 사용자로서 부담하는 임원에 대한 국민건강보험료는 복리후생비를 1을 손금 산입시킨다. 복리후생비는 진짜 부당한 거 아니면은 웬만하면 다 손금 인정해줍니다. 맞습니다. 3번 주식 할인 발행 차금은 손금에 해당되지 않는다. 그죠? 이거는 손금 불산입. 왜냐면은 자본의 잠시 우려를 위해서 이거는 다 불산입 시켜놓는 거예요. 그러니까 세무가 좀 희생하는 거죠, 말 그대로. 그 다음 4번 부패 등 사유로 발생한 재고자산 평가 손실은 장부에 계상하지 않더라도 손금으로 인정한다. 장부에 계상을 안 했어요. 그러니까 이제 본래 만약에 이제 신고를 했다면은 사실 세무조정은 없습니다. 근데 부패 등의 사유로 발생한 재고자 평가 손실은 본래 이제 결산조정에 대한 부분도 있어요. 그래서 이러한 부분에 계상을 해줘야지만 손금이 인정되는 사유가 또 있습니다. 그래서 4번에 대한 부분은 아니에요. 그렇기 때문에 이에 옳지 않은 거 몇 번? 4번으로 체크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회계관리 1급 문제 49번입니다. 다음 자료를 이용하여 법인세법상 필요한 세무조정으로 옳은 것은 입니다. 법인세법상 필요한 세무조정입니다. 자, 1번입니다. 회사 계상 감가상각비. 그러니까 이제 이거는 회사 쪽이죠. 말 그대로. 그러니까 회사에서는 30만원 측정해놓고 세법상 상각 범위액은 40만원이에요. 그러니까 이렇게 이제 40만원인데 이렇게 해서 총 40만원이에요. 근데 회사 쪽에서는 30만원만 이제 측정했다는 거예요.
이렇게. 그러면은 뭐예요? 10만원만큼 어떻게 돼요? 부족이죠. 그렇기 때문에 시인부족액이 나오는 거예요. 한도 초과는 아니에요. 그러니까 세법이 더 크기 때문에 시인부족액이 나와요. 본래 원칙은 세무조정이 없습니다. 세무조정이 없는데 예외적으로 이제 과거에 상가 부인액이 나오는 경우, 그러니까 손금 불산입 나오는 경우에는 이제 시인부족액 한도 내에서 손금 추인이 가능해요. 그렇기 때문에 어떻게 돼 있어요? 그렇죠. 이렇게 돼 있는 거죠. 그래서 50만원이지만 이제 손금 이제 산입하는 시인부족액이 10만원이니까 10만원까지 손금 추인이 가능한 거예요. 그래서 세무조정 할 때 어떻게 하냐면은 손금 산입으로 처리를 하고요. 10만원만큼 어떻게 유보감소로 해서 처리해 주시면 돼요. 그렇기 때문에 이에 해당 정답 몇 번? 3번으로 체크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회계관리 1급 문제 50번입니다. 주식회사 3일은 접대비로 200만원을 지출하고 법인카드가 아닌 대표이사의 개인 신용카드 매출전표를 수취하였으며 접대비를 판관비로 회계 처리합니다. 이에 대한 세무조정으로 가장 옳은 것은? 입니다. 자, 3일은 접대비로 200만원을 지출합니다. 근데 대표이사의 개인 신용카드로 수취를 했다고 돼 있어요. 그러니까 이 뜻은 뭐냐면은 본래 접대비는 법인세법을 할 때 회사 카드만 인정을 합니다. 근데 회사 카드가 아닌 개인 직원의 카드, 당연히 임원도 포함이죠. 그래서 이거 같은 경우에는 불인정을 해요. 그래서 이거는 손금 불산입 처리됩니다. 전액 다. 근데 문제는 또 뭐냐면은 대표이사의 개인 신용카드로 수취를 했는데 대표이사라고 해서 이거를 전부 다 상여로 때릴 수는 없어요, 사실. 왜냐면은 사실관계를 확인을 해야 되는 부분이 있고요. 그렇기 때문에 이거를 이제 개인적으로 썼냐 안 썼냐의 차이인데 개인적으로 썼다는 얘기는 없어요. 근데 대표이사라 하더라도 이제 개인적으로 사용했다 라고 하면은 이건 상여가 돼요. 근데 무조건 상여로 처리하면 안 돼요. 왜냐? 사실관계 확인을 해야 되기 때문에. 근데 회사를 위해서 사용을 했는데 개인 카드 쓴 거예요. 이거는 기타 사유출이에요.
물론 이제 개인적으로 쓴 거는 당연히 비용이 안 되는 건 맞지만 그 책임을 대표자가 책임을 지도록 되어 있단 말이에요. 근데 아까 얘기했듯이 문제에 대해서 개인적으로 쓴 건 대한 얘기는 없다고 돼 있어요. 그래서 상여로 무조건 하면 안 돼요. 대표이사를 봐더라도. 예, 그 문제 잘 읽어보시고요. 그래서 상여에 대한 얘기가 아니고 이번 이야기는 이 부분에 대한 얘기인 겁니다. 그래서 정답 몇 번? 3번으로 체크해 주시면 되겠습니다.